슬라이트엣지 제칠 장 행복의 비결 제칠 편 시작합니다. 행복 습관. 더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일상의 행동이 있다면 과연 무엇일까? 모든 긍정심리학 연구와 논설을 살펴보면 매우 단순하고 하기 쉬운 활동을 통해 우리의 두뇌를 다시 프로그래밍할 수 있다고 말한다. 그 활동이란 엄청난 노력이나 환골탈태 수준의 변화 혹은 드라마틱하고 비약적이고 영웅적인 무언가를 요구한 것이 아니라 그저 단순하고 작은 평범한 일을 반복해서 쌓고 또 쌓는 것이다. 오랫동안 꾸준히 지속하기만 하면 바라는 결과를 반드시 얻게 된다. 다시 말해 반드시 더 행복해진다는 것이다. 딱 슬라이트 엣지를 두고 하는 말 같다. 그렇다. 슬라이트 엣지가 맞다. 단, 더 행복해지는 것을 특정하여 적용하는 슬라이트 엣지이다. 나는 이것을 행복 습관이라 부른다. 그런데 행복 습관이 좋은 이유는 또 있다. 행복 습관은 단지 우리를 더 행복하게 만드는 것으로 그치지 않는다. 행복 습관은 슬라이트엣지 철학에서 슬라이트엣지 행동으로 넘어갈 때 필요한 시냅스 도약을 가능하게 하는 좋은 자세를 만들어준다. 이렇게 되면 슬라이트엣지 행동들이 우리 삶의 모든 측면에서 긍정적인 방향으로 작용하기 시작한다. 행복 습관을 슬라이트엣지 철학에 더해보자. 곧 모든 방법론들이 제대로 돌아가기 시작한다. 더 나은 식습관, 운동, 스케줄, 현명한 경제 습관, 배움과 자기 개발, 행복하고 친밀한 인간관계, 강한 긍정의 영향력을 행사하는 삶으로의 점진적 발전 등 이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아가게 된다. 공식은 이렇다.
슬라이트엣지 더하기 행복 습관은 성공. 매우 간단하다. 행복의 특권의 저자인 숀 아처는 내가 대부분의 시간을 함께 일한 행복 연구학자이자 작가이다. 행복 전도사로서의 본분을 다하겠다는 일념으로 나는 숀을 우리 회사로 초청하여 행복해지는 방법에 대한 세 시간 길이의 워크샵을 진행하도록 했다. 숀은 우리가 매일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다섯 가지 활동을 가르쳐 주었다. 꾸준히 오랫동안 실천하면 누구나 눈에 띌 만큼 측정 가능할 만큼 상당히 더 행복해지는 행동 지침이었다. 바로 행복을 위한 슬라이트엣지 행동, 행복 습관이다. 첫째, 매일 아침 감사할 것 세 가지를 적자. 매일 똑같은 세 가지를 적지 말고 새로운 감사할 일을 찾아 적도록 하자. 우리의 두뇌가 주어진 환경 내에서 긍정적인 것을 찾게 된다. 둘째, 하루에 이 분간 시간을 내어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경험한 긍정적인 일에 대하여 일기를 작성하자. 기억하는 한 자세히 적도록 하자. 이렇게 함으로써 두뇌가 그 긍정적인 경험을 다시 경험하는 효과가 생기며 긍정적인 효과는 두 배가 된다. 셋째, 매일 명상을 하자. 사치스러울 것은 없다. 그저 모든 활동을 멈추고 편안히 기대어 숨이 들어가고 나가는 것을 이 분 동안 지켜보도록 하자. 이렇게 하는 것은 두뇌를 원하는 곳에 집중시키는 훈련이며 주변 환경의 부정적인 요소에 방해받지 않는 연습이 된다. 넷째, 매일 하루 중 한 번 무작정 친절을 베풀자. 이해를 돕기 위해 숀은 항상 친절한 행동의 구체적인 예를 들어주곤 한다. 예를 들면 매일 하루를 시작하면서 이 분간 시간을 내서 누군가에게 칭찬하는 내용 또는 감사하는 내용의 이메일을 보낸다. 다섯째, 매일 십오 분 운동을 하자. 간단한 심박운동, 심지어 간단한 걷기라도 강력한 항우울제의 효과가 있다. 그리고 많은 경우 실제 항우울제를 복용하는 것보다 더 강한 그리고 더 오래 지속되는 효과를 발휘한다. 우리가 이 행동들 중에 하나를 하루도 빠지지 않고 삼 주, 그러니까 이십일 일 동안 연속으로 하면 습관으로 굳어지기 시작한다고 숀은 말한다. 행복 습관을 갖게 되는 것이다. 그리고 우리의 두뇌를 말 그대로 다시 구성하여 세상을 다른 방식으로 보게 된다. 그리고 결과적으로 매일매일의 일상이 훨씬 행복해진다. 흥미로운 사실은 이 다섯 가지를 모두 한꺼번에 할 필요는 없다는 것이다. 사실 숀은 다섯 가지를 동시에 시작하지 말라고 권한다. 하나를 골라 먼저 시작하고 습관이 될 때까지 계속한다. 일단 그 한 가지가 습관으로 굳어지게 되면 다른 하나를 더하여 다시 시작하고 같은 방법으로 다섯 가지를 시도한다. 이 다섯 가지의 습관에는 놀라운 논리와 강력한 연구 결과가 뒷받침하고 있다. 연구 결과로 뒷받침되는 행복 습관이 이 다섯 가지 습관만 있는 것은 아니다. 위의 다섯 가지는 단순한 예에 불과하다. 다른 행복학자들은 또 그들만의 다른 리스트를 가지고 있다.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이다. 친구들에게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하라. 이 순간을 즐기는 연습을 하라. 긍정적인 시야를 갖는 연습을 하라. 인간관계를 가꾸는 데에 더 많은 에너지를 쏟아라. 용서하는 연습을 하라. 의미 있는 활동에 참여하라. 주는 행동을 연습하라. 위의 목록은 모두 유사성을 지니고 있으며 같은 연구에서 발췌하였다. 나는 자기 개발과 배움에 큰 가치를 두고 있기 때문에 나라면 리스트에 이런 내용을 포함했을 것이다. 매일 좋은 책 열 페이지 이상씩 읽어라. 각자 다소 차이는 있겠지만 자신만의 행복 습관 리스트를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. 이 책의 뒤쪽에 추천할 만한 행복 도서 목록을 적어두었다. 참고하여 나만의 리스트를 만들기를 권한다. 리스트에 포함된 어떤 행동이든 효과가 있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다. 이 간단한 행동을 매일 끊임없이 반복하라.
시간이 흐르고 난 뒤 아마 생각한 것보다 훨씬 빨리 더 행복해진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. 그리고 인생의 모든 다른 부분 역시 크게 좋아질 것이다. 김예숙의 몸 튼튼 마음 튼튼에서 전해드리는 슬라이트 엣지 제칠 장 행복의 비결 제칠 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